와, 트린다미어 저 씨발 룸 봐봐. 129만 점? 우와.
가봅시다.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와, 이 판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탱탱하게 가야 되겠네 진짜.
응사?
가차없이
미니언
누구한테 왜 트린?
처단하마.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트린하고 하고 트린은 내가 계속 만나서 서야 되니까. 이거 증오의 사슬에다가 스테락보다는 여기서는 치감도 애매하네. 스테락 가긴 가야 되겠다.
아, 내일 수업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죄송해.
어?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아, 이거 씨, 잠깐만, 카사딘을 먹었다.
레드 시작이냐?
아니야, 와드 먹었어. 레드시 아니야.
지금 지웠다는 건 레드 시작 아니야?
자, 카사딘하고 트린밖에 없었어. 에코 없었어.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트린 언제 오나 보면 되지.
야스 돌아오네.
와드 하나.
평타. 평타. Q.
저 역법인가?
벌어지대.
평타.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하나 못 먹은 것 같은데. 괜찮아.
눈물바다가 먼지 퍼져주지.
아, 못 먹은 거 아니구나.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Q를 살짝 더 잘 맞춰줬으면 좋겠는데.
타올라라.
아.
금화를 내놓아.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답이네.
쓰레기 같은 놈. 이런 건 백번.
적 더블
영혼은 그대로다.
어허.
이 맛이야.
역법이라고 나도 말해줬는데 아깝다.
이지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그게 아, 이지 풀 쓰고 한 번 살지 그냥 안 쓰네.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화약맛 좀 봐라. 더러지들. 금화를 내놓아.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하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꿀킬이요.
쓰레기 같은 놈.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이즈가 안 왔구나 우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즈 왜 안 왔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러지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효과 만점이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허할 뿐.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쓰레기 같은 놈. 화약통이다. 더러지들.
나이스, 나쁘지 않은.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어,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트린다야 방금 top이었어. 여기까지 못 가겠다.
쓰레기 같은.
아, 안 되나 뭐? 나이스.
좀 깔아놔주고.
잡았다 이거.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좀 깔아놓으면 테로에다 깔아놓으면 되죠.
금화를 내놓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빼기만 해도 나쁘지 않다. 라인 버리게 해서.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그다음이었어.
라인 다 버렸다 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 묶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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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었는데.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나이스. 좋아 좋아. 난장판이네 진짜. <laughs> 야, top만 다른 게임 하네.
그래도 솔킬 땄다고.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버러지들, 금화를 내놓아.
집 가야죠, 그래.
쓰레기 같은 놈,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금화를 내놓아. 바다나 인간이라 믿을 수 없긴 매한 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다 빠졌는데 이 정도면 나이스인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대사는 소니님 어서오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탈진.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너 6렙 찍고 프리 쓸 때 좀 해야 되는데. 이거 레벨 쟤네가 먼저 이거 있구나, bottom 5렙이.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타올라라. 금화를 내놓아. 난도질을 해주마. 화약통이다. 쓰레기 같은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금화를 내놓아.
선생님 어서 오세요. 다 밀어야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쓰레기 같은 놈. 니놈들 해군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너
그래서 닌탑을 갔다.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아, 이거 bottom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아쉬운데. 우리 top이라 이거는 안 당해줬어야 됐어요, 이거. Bottom 그만 죽어야 할 듯. 야스오 너무 큰다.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다른 데 빨리 푸시세요.
꼬시는 게 문제 아니라.
버러지들.
방금 같은 거는 당일 bottom 갈 데가 없잖아, 쟤네. 알만한 사람이 그래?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모르는 애면 내가 말을 안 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할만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버러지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약 맛 좀 봐라.
잘했다.
쓰레기 같은 놈. 학살은 계속된다. 천천히 죽여주마.
다음 라인까지 먹고 스코어를 뽑아봅시다.
안전이 제일이지.
먹고 싶어.
어차피 저 라인 또 당겨지거든요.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금화를 내놓아.
블루가 없어요 우리 에코.
또 간다.
걸렸나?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
안 걸렸다, 안 걸렸다.
사방팔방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없긴 했네. 근데 저건 뭐 어쩔 수 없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 와드 있었는데 바로 타지. 아깝다.
쓰레기 같은 놈. 지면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그건 안 타는 게 맞았어. 너희 멀어가지고.
봐달라고?
가차없이 처단하마. 타올라라. 정렬. 화약맛 좀 봐라.
까비.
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
까비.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한번 빼야겠다.
화약이다. 떨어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포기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믿지 마.
아쉽네.
포탑 방패가 곧
에코 바텀이다.
뒤에, 뒤에, 뒤에.
소멸됩니다.
떨어지네. 또 간다.
미션님 어서 오시고.
아니야, 뭐 이거는
바다는 잊었겠지.
약속을 하는 게 좋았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잊지 않았다.
응?
과연 속박을? 너 보였네.
쪼여봐, 쪼여봐. 아니.
피비린내 나는 복수는 아마
나이스. 못 쓰겠지? 안 써.
적을
<laughs> 저거 점프 돼가지고 궁 쓰지도 못했네. 트린다미어랑 CS 2배 차이.
난 총처럼 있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버러지들, 타올라라.
저기 궁이 있죠? 어어어, 조졌다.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더블다 그거는 할만했는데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놈.
레오나가 잘했네 그건.
아.
와드가 있었던 걸까 설마?
아니, 아니, 내가 확인하고 갔어.
그럼 레오나 잘한 거네.
금화를 내놔.
좋았어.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 이제 합류할 것 같은데 mid. 여기 있네.
이런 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내
텔 탔네 이거.
잘 탔다.
영혼은 그대로다.
트린이야? 아, 카사딘이다. 얘네 계속 bottom 밀 생각인가? 아니네. 갔네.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한결나 날 반기지 않더군.
학살 중입니다.
화약맛 좀 봐라.
아, 이걸 또 맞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진짜. 이렇게 잘 맞네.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살아온 지 오래다.
학살 중입니다.
이걸 뛰어야 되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제압킬이네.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나이스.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top 한번 갔다가 텔 갈고 볼게요, 이건. 아,
그래야 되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아, 야스오 회오리 왜 이렇게 잘 맞지? 아무 생각 없이 맞아버리네. 이것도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너 지금 그만 죽어야 돼. 제가 밖에 없어져, 그럼 진짜. 13렙 찍었고. 집 가면 스테락 나오고 중앙까지 나와서 플랭크 걸면
이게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된다.
레벨이 너무 낮구나.
학살은 계속된다.
하도 죽어가지고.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난 궁하고 텔은 아껴놔야 되고. 빠졌다, 나이스. 트린 잡으러 와. 트린 잡으러 와. 트린 잡으러 와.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트린이라도 먹어. 일로 가네.
화약통이다.
너 텔 먹어, 이거. 일제네? 아이, 너라도 줘야 템 나오게 해야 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쳐야지.
타올라라. 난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금화를 내놓아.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화약맛
야수 뒤에 야수 있어.
적을
가는 중.
나는 죽으면 안 돼.
좀만 더 하지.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빼, 빼, 빼. 빼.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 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계속 하면 좋은데? 저거 top 밀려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떨어지게. 화약통이다. 천천히 죽여주마. 금화를 내놓아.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
아, 이거 증오의 사슬을
질감을 좀 봐야 되겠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트린다미어가 돌풍이 나와버렸으니까.
용이 1분 30초다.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이거 내가 독사의 송곳니도 가야 되겠네. 어허, 발템이 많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떨어지게.
숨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 쓰레기 같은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네.
가차없이 처단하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올라라.
용인데 나 그냥 궁전만 해줄게. 이거 top 제 트린다면서 클 시간도 안 줘야 되겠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와드 있나. 욕 먹어야 되는데.
또 간다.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 시간 좀 놓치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화약통입니다. 엄청났죠 방금?
금화를 내놓아. 난
오! 에이트록스. 아, 아쉽네. 죽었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쁘진 않네.
화약 좀 봐라.
까비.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나 살아나는데.
이거 범죄
그래도 위로.
하긴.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이거 처먹고 있네. 아, 어디 갔냐?
야, 너 뒤에 에코, 뒤에 에코, 뒤에 에코, 뒤에 에코. 빼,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아유, 늦었다.
어떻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지 말고 빼지. 얼굴 안 보여주고.
넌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얼굴 안 보여주면 됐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저 병신이야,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바로 먹으면 되지 않냐?
아니, 이즈가 없어서.
치지 그냥?
아, 되겠다, 근데. 쟤 엘리스 존나 잘 컸네.
쉽게 죽여주진
나도 잘 커가지고.
이직 하면 되지 지금부터.
않겠다. 화약통이다.
바텀에 카사딘이다. 이거 먹었다.
타올라라.
좀 들키긴 했어요. 레오나 하나밖에 없어.
망자들의 찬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레드 먹고 있겠지. 안 먹네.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먹네. 이걸 안 먹어?
여기서
또 간다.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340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붕. 아, 아쉽다.
<laughs> 화약통이다.
아쉬워요.
예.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화약 맛 좀 봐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혀 있으니까 한번 해볼만 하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뭐 달려오냐? 포식자.
에코.
되었다.
포시자 에코야.
나이스.
또 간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딸피로 어그로 한번 빼주면 좋을 것 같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깝치고 있다. top인데 깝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번 판 버스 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 잡은 건데, 까비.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승리!
아.
너 오늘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는데?